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 찬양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인데 이렇게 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세요. 당신 참 멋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당신 참 멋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참 좋은 날입니다. 예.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인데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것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림으로 감사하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신 것이 너무 잘하셨고요. 일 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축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도 너무 감사해요. 어, 저는 지난 일주일 동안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사건이 일어난 것이 홍콩에서 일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홍콩에 사십 층 빌딩이 여덟 동이 있었는데 그 글쎄 한 그것이 팔십 년대 지어진 건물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리모델링 하다가 불꽃이 튀었습니다. 그래갖고 불이 났는데 그 우리는, 우리는 철제 지금 빔을 사용하는데 거기는 대나무 빔을 사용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람이 부니까 대나무 빔에 이 저기 그 어, 불이 붙어갖고서는요 여덟 개 동으로 불이 번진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그 불 난 거 보셨잖아요. 막 훨훨 타오르는데 사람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층에 산 분이 어떤 분이 그런 표현을 했더라고요. 하늘에서 절망의 비가 내려왔다. 다 죽을 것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나중에 소방관이 왔을 때 먼저 노약자들을 먼저 내보내고 이분이 구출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표현한 게 뭐냐면 나는 소방관에게 감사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죽음에서 건짐받은 사람이 소방관에게 감사하듯이 나의 죽음에서 건짐받은 하나님, 그리고 영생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리 믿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은요, 구약 성경에 이 추수감사주일을 하나님께 지키라고 하셨는데 그들은 일 년 농사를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추수감사절을 지켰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추수감사절을 지킬 때 뭐라고 마-, 그 지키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웃과 함께 더불어 축제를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예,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의 자녀와 그 다음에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함께. 추수감사절은 함께 지내는 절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단어가 또 뭐라고 나오냐면 즐거워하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한다는 것은 기뻐하다, 그 다음에 축제를 하다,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혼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서 축제를 벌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현, 현대의 이 추수감사 주일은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미국에 건너간 퓨리탄들에 의해서 시작됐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삼 년 만에 농사를 졌는데 그 농사 씨앗을 누가 줬냐면 인디언들이 주었어요. 인디언들이 주, 주워갖고 농사를 잘 지어갖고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감사해서 인디언들을 초청을 해갖고 칠면조를 굽고 자기네들이 농사한 것을 가지고 이 인디언들하고 함께 나누면서 축제를 벌였어요. 그것이 미국의 추수감사절의 기원이고 그리고 현대의 추수감사절의 기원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추수감사 주일이 되어서 우리는 이웃과 더불어 행복한 날들을 지내야 되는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교회에서 오늘 저기요, 그 맛있는 밥도 하고요. 그리고요, 떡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오신 분들은 과일을 바구니는 못 드리는데 과일을 이렇게 담아갖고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추수감사 주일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복을 주실 것을 인해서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절이냐면요, 십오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여기서 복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계세요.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앞으로 복을 주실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 시제가 미래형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소출이 다 끝나고 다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미래에도 내년에도 복을 주실 것을 인해서 감사하라. 할렐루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 우리 강릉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여름에는 비가 안 와갖고 힘들고, 가을에는 또 비가 너무 와갖고 힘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사가 됐다고 하는 거 어떻게 보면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올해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복되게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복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복을 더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요, 육이오를 겪고 그 다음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산업화를 겪고 구십 년대부터 쭉 고도 성장을 해왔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꼴찌에서 세 번째 나라가 이제는 오이시디 국가 열 등, 십 등 안에 들은 그 나라가 됐고요. 국방력으로는요, 군사적으로는요, 오 위 안에 들어있어요. 이제는 놀라지도 않아. 이제 이런 얘기해도. 그렇죠? 우리나라가 하도 잘 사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축복하셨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앞으로는요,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될 것 같아요. 아멘 안 하시는 분들은 그 일 등 하기 전에 돌아가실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근데 우리나라가 왜 그렇게 잘 살 것 같으냐면요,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잘 믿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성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주제가 있다면 뭐예요? 하나님을 믿어라. 그러면 잘 될 것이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어라. 그러면 잘 될 것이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번역을 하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축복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잘 못 살아갖고요. 옛날에 보릿고개가 있어갖고 배가 곪아갖고 먹을 게 없으니까 보리 이삭을 잘라갖고 그걸 갖다 비벼갖고 그냥 먹었단 말이요. 근데 요즘 애들한테 보릿고개라고 하면 뭐 몰라요. 그 밥을 못 먹었다 그러면 아니 라면 먹지 왜 밥을 뭐 밥을 뭐, 뭐, 뭐 먹지 못하면 라면이라도 먹지 그런단 말이에요. 아니 그때 라면이 있었남? 라면이 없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런 그런 나라였는데 이제는 삼만 불이 넘어 사만 불 가까이 됐고, 여러분 이 이번 그 그 그 보세요. 우리나라가 아펙 회의하는 거 보면 수준이 있어. 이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되었다 이 얘기예요. 저는 미국보다 더 잘, 더 잘 사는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생각해요. 제가 일 년 전에 미국 갔다 왔는데 미국, 미국 백화점에 이렇게 보니까 차가 세워져 있는 게 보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 백화점에 차 세워져 있는 것보다 훨씬 후줄근해.
우리나라 차 세워 있는 거 보니까 삐까번쩍한 차들이 그냥 쫙 서 있어요. 그런 거 보면 미국보다 더 잘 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다. 우리 민족을 더 복 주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며 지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예물을 드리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추수감사 주일날 감사 예물을 드리라고 명령하셨어요. 이거는 명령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추수를 잘 하게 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고 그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하나님 앞에 갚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 갚지 못해요. 다만 그냥 예물만 조금 드릴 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명이 살아있는 거 우리가 인간이 할 수가 있습니까? 심장한테 야 심장아 너 좀 뛰어라 그래갖고 우리가 심장을 뛰게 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심장이 뛰는 거예요. 야 폐야 너가 좀 숨을 좀 쉬어라 그래갖고 폐가 숨 쉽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폐가 숨을 쉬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너무너무 잘 먹어갖고 이제는 잘 먹는 것이 문제가 돼서 다이어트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세계에서는요, 몇, 몇 수십 초에 한 명씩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사실 아십니까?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너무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예물을 가지고 나와라, 이렇게 명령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너무 축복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를 통하여 기뻐 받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축복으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에게 하나님께서 손녀딸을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 새 생명을 얻는다고 하는 것이 그것이 큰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첫째 손녀딸 돌도했어요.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 손녀 자랑을 하려면 돈을 내고 자랑을 하래요.
듣는 사람이 괴롭다고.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저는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축복하신 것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죠? 어, 여러분들도 아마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이 수도 없이 많았을 거예요. 때로는 병들었다가 치료 안 받기도 하고, 때로는 힘든 인간관계가 풀리기도 하고, 때로는 어, 사업이 잘 안 됐다가 잘 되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힘든 과정을 극복하는 어떤 그러한 은혜가 있었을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행복한 가정을 주시기도 하고요. 우리의 자녀가 잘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정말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고 하는 거. 여러분, 이번 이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께서는요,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에게 필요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추수감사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여